할렐루야. 그리스도를 날마다 누리는 예배 드리기 원합니다. 오늘 시월 일일 벌써 어, 이천이십 년에 시월이 됐습니다. 아, 세월이 시간이 참 빠른데 우리 하루하루가 그리스도를 깊이 누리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제목은 어, 복음은 하나님이 주신 노바디의 응답입니다. 그리고 전도는 에브리바디, 예, 모두를 살리는 응답이 되는 거죠. 복음은 아무도 줄 수 없는 그 답을 그리스도로 답을 줄 때 모두를 살리는 것이 바로 전도인 거죠. 자, 이 일을 오늘 말씀 본문은 누가 있습니까? 창세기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에 아무도 이 바로 왕의 꿈에 답을 줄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복음 가진 요셉만이 바로에게 이 답을 줬고, 그리고 그 꿈의 해석으로 모두를 살리는 겁니다. 곧 있을 풍년을 준비하고 다가올 흉년에 요셉만이 그 답이 있었기 때문에 전 세계를 살릴 수 있었던 거죠. 이게 바로 하나님의 자녀인 전도자인 우리들이 누려야 될 축복입니다. 자, 우리가 어떻게 전도해야 되고 어떻게 세계복음화 할 수 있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일할 때 어떻게 하라 그러죠? 열심히 해라. 최선을 다해라. 뭐 맞는 말이면 이건 기본입니다. 당연히 열심히 해야 되고 최선 다해야 되고, 복음 가진 사람 당연히 열심히 해야 되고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이건 기본인데 <clears throat> 현실을 보니까 열심히 해도, 예, 아무리 최선을 다해도 안 되는 건 안, 안 되는 거예요. 아무리 열심히 노력하는데 영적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최선을 다해 공부하고 싸워도 사단을 절대로 이길 수가 없어요. 닥쳐오는 재앙을 절대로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현실이 바로 노바디예요. 현실이. 천하의 구원 얻을 이름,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았어요. 힘쓰고 애써도 우리 스스로 인간은 구원할 이를, 나 자신을 구원할 수가 없는 겁니다. 완전히 절대 무능하고 절대 타락한 인간은 스스로를 구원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답을 주시는데 그게 바로 절대 응답을 받아야 됩니다. 절대 응답은 하나님의 말씀 통해서만 있게 돼요. 자, 이 절대 응답 어떻게 받습니까? 말씀을 따라갈 때만 받을 수 있어요. 밤이 맞도록 제자들이, 어부들이 갈릴리 바다에서 수고했지, 수고했지만 물고기 잡은 것이 없었어요. 근데 그때 주님이 오셔서 말씀하신 겁니다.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려라. 이때부터 원양어업이 시작된 거죠. 멀리 가서 깊은 곳에 그물을 내리는 거예요. 말씀을 따라갈 때 세상 사람들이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는 그 수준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정말 하나님의 말씀 들려주면 이십사가 되어야죠. 밤이 맞도록 수고했지만 또 말씀에 의지해서 또 그물을 내리게 됩니다. 예, 제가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메시지를 올리는 것이 이제 저도 훈련이 되고, 아, 이것이 시스템이 되어가는데, 어, 말씀에 의지해서 이거 하루하루 하고 있습니다. 예, 말씀에 의지할 때 이십사가 되고 이십오의 축, 축복이 나와요. 하나님이 예비하신 시간표. 그러면 영원의 축복, 영영한 시간표 속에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됩니다. 이게 절대 응답이에요. 세상 사람들 열심히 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 수준이랑 완전히 차원이 다른 겁니다. 요셉이 열심히 한 게 아니에요. 이 말씀 따라갈 때, 하나님과 함께 할 때 이십사, 이십오 영원의 축복을 누렸던 겁니다. 그래서 이 응답 받아서 뭐 합니까? 우리는 응답 받아서 뭐 자랑하고 뻐기고 그럴 게 아니죠. 모두를 살리는 겁니다. 에브리바디. 모두를 살리는 응답이에요.
모두 살리는 역사가 뭡니까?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 모든 민족을 제자 삼아라. 왜? 복음으로 모든 민족 살려야 돼요. 그리고 내가 가르쳐 분부한 모든 것을 지키게 하라. 모든 말씀을 전해야 되는 겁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주님의 모든 순간에 함께 하신다 그랬어요. 우리를 절대로 홀로 내버려두지 않고 성령께서 늘 우리와 동행하신다 그랬어요. 우리가 잘났든 못났든 부족하든 실수하든 그 순간에라도 주님은 함께 하십니다. 이게 전도자인 우리가 누려야 될 축복이죠. 자, 요셉이 애굽에서 노예였지만 이 축복을 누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요셉이 형통하였더라. 그때부터 시작이 됐어요. 그런데 요셉 이전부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가문을 선택하셔서 그때부터 이 에브리바디의 역사가 시작된 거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삼 절에 아브라함아, 너는 고향 아버지 친척 집을 떠나서 내가 가르, 분부하는 곳으로 가라. 내가 명한 곳으로 가라. 내가 너를 복의 근원이 되게 할 것이다. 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축복이 요셉에게 전, 전달되는데 그 과, 시작이 어땠습니까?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특별히 십칠 절에는 어땠습니까? 이, 아브라함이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번제물로 바치려고 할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을 그때 산 제물로 받으셨어요. 그래서 이삭을 명하여 또 아브라함에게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다 그랬습니다. 또 이 축복이 야곱에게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이 절, 특별히 이십팔 절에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이제 더 이상 너는 야곱이라 하지 않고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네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자, 이 축복이 바로 요셉에게까지 전달이 되는 겁니다. 자, 요셉은 아브라함 가문의 언약의 씨요, 또 시대 살릴, 또 전 세계를 살릴 응답을 이 요셉을 통해 성취되는데 그에게 꿈을 주시고 그 꿈에 대한 해답을 주신 거예요.
자기가 꿈을 꿨을 때는 그 꿈에 대한 답을 알지 못했었어요. 그런데 노예 생활하면서 감옥 생활하면서 장관에게 그 꿈에 답을 주고 이제 바로왕에게까지 답을 주는 인생이 됐습니다. 그 모든 과정 속에서 요셉은 노바디의 복음 가지고 에브리바디 전도해서 모든 사람을 살렸던 겁니다. 그 과정이 어땠습니까? 요셉은 어릴 적에 어머니를 여의는 어머니의 죽음을 목격했어요. 어릴 적에 엄마를 잃었다. 사실은 가장 힘든 시기죠. 그런데 그것도 모자라서 형들의 미움받아서 가정에서 쫓겨나고 아버지 그늘에 사는 것이 아니라 또 노예 생활을 하게 됩니다. 또 거기서도 나오게 되는 것이 누명을 써서 감옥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이 과정이었어요. 실패가 아니라 과정이었습니다. 결국 왕 앞에 서게 되고 그에게 답을 주고 총리가 되, 됩니다. 자, 실패도 과정일 뿐만 아니라 성공도 과정이에요. 그래서 실패, 전도자에게는 실패도 성공도 낙심하거나 흥분할 일이 아니라 다 모든 것이 전도의 과정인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겁니다. 진짜 성취는 뭡니까? 모두를 살리는 거예요. 모두 살리는 역사다. 실패, 성공이 성취가 아니라 모두 살리는 응답이 진짜 성취예요. 어떻게 살렸습니까? 보디발의 집에 갔지만 자, 거기서 생활을 잘했다, 뭐 가정 총무가 됐다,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거기에 있는 노, 모든 노예, 뭐 또 보디발이 군대 장관이었기 때문에 거기에 있는 모든 군인들을 다 살렸던 겁니다. 요셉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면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자, 감옥에 가서도 예, 감옥에 갇혔다, 누명 썼다, 그게 문제가 아닙니다. 거기서 모든 죄수와 모든 간수를 살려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신 것을 이들이 다 봤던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있는 모든 일을 다 요셉이 맡아서 할 정도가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요셉이 이제 왕궁에 들어갔을 때 거기는 바로 왕뿐만 아니라 모든 신하들을 살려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 오늘 바로 왕이 고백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내가 보지 못했다.
거기에는 모든 신하들이 동감했어요. 그래서 왕이 요셉에게 총리를 명하자 거기에는 모든 신하들이 시기 질투할 정도가 아닙니다. 아, 모든 신하들이 동감할 정도로 저 요셉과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을 다 보게 된다는 겁니다. 응답 받게 되면 모든 사람들이 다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 임마누엘의 축복 누리고 정말로 사람들을 돕고 사람들에게 답을 주면 싫어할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것이죠. 그리고 결국 총리의 자리에서 이제 모든 나라와 모든 민족을 살리게 됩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자기를 팔았던 모든 형들, 모든 가족을 살리게 되는 것이죠. 이게 진짜 응답이에요. 우리 검단세계교회 성도들, 사랑하는 모든 전도자, 동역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모두 살리는 응답의 주역 되시길 바랍니다. 결론의 말씀. 그래서 지금 현실이 노바디고 아무것도 나를 도와주지 않고 아무것도 내가 없는 것 같아도 이 현실은 복음 가지고 우리가 노바디 응답 누릴 기회예요. 그래서 현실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현실이 아무리 열심히 해도 성실히 해도 최선을 다해도 우리가 한계에 부딪혔을 때, 아, 그렇다면 이건 노바디다. 그렇다면 이거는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시간표다. 이 현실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가 절대 응답의 시작이 일어, 나타날 겁니다. 그럼 뭡니까? 그 절대 응답은 반드시 말씀 속에서 우리가 말씀 받을 때 기대가 되는 거예요. 아, 강단 말씀 이번 주 말씀 주셨을 때 아, 기대가 되는 겁니다. 아, 그 말씀 속에서 반드시 역사하실 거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의 모든 순간에 모두를 살리는 응답을 매일 모든 날 받게 되는 겁니다. 매일 응답. 날마다 그리스도, 매일 응답을 우리가 누리게 되는 것이죠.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노바디의 현실이 있습니까? 내게 아무것도 없고 내 주변에 사람이 없다 할지라도 그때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길 원합니다. 말씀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날마다 모두를 살리는 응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전도자로 하나님의 나라의 일꾼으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무도 할 수 없는 그 일을 복음 가지고 아무도 줄 수 없는 그 답을 그리스도로 전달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복음 듣는 모든 사람들을 살리는 에브리바디의 응답을 더하여 주옵소서.
추석날 또 온 가족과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우리가 만나서 또 앉아있는 그 자리에 모든 사람들이 행복해진 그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